정신병자를 치료해준 이야기. 정명석 선생님은 10대부터 노방전도를 하러 다니면서 산야길에서 거지나 미친 사람을 보면 불쌍하여 집으로 데리고 왔다. 군대 다녀온 후 20대 중반에 있었던 일이다. 한 번은 밤에 교회를 가는데 한 젊은 남자가 사람들에게 맞고 있기에 교회도 못 가고 그를 집으로 데려왔다. 집에 와서 보니 그에게 냄새가 너무 나서 가마솥에 물을 데워 목욕을 시켰다. 머리가 길어서 산적 같았다. 무서워 보여서 가위를 가져다가 긴 머리를 잘라버리니 안 무서웠다. 교회에서 돌아온 어머니가 너는 오늘 교회 안 왔냐라고 묻기에 교회 가는 길에 옛 친구 동생을 만나서 집에 데리고 왔어요 하며 인사를 시켰다. 어머니는 눈치를 챈 듯 왜 인상이 저러냐 하고 물었다. 요즘의 젊은 사람들은 인상이 저러합니다. 그런데 그때 그 미친 사람이 어머니를 보고 너 누구야 이년아 하고 소리를 지르며 발작을 했다. 어머니는 소리를 지르며 빨리 내보내라 하셨다. 이 밤중에 어디로 내보내요? 오늘 밤에는 내 방에 같이 있다가 내일 내보낼게요. 다음날 아침 어머니가 보기 전에 그에게 밥을 먹이고 회골밭으로 가면서 그를 데리고 갔다. 그는 옆에 앉아 있으라고 하고 선생님은 일을 했다. 동생 범석이는 미친 사람이 무서워서 50m 떨어진 곳에서 따로 일을 하고 있었다. 그렇게 한창 일을 하고 있는데 멀리서 범석이가 숨 넘어가는 소리로 형, 뒤 쳐다봐 하고 크게 외쳤다. 무슨 일인가 하고 뒤돌아보니 그 미친 사람이 뾰족한 쇠스랑을 들고 내 뒤에서 내 머리를 내리치려 하고 있었다. 순간 쇠스랑 가루를 잡고 피해서 겨우 살았다. 미친 사람 다루다가 죽은 사람이 많다. 미친 사람이 갑자기 발작하여 칼로 찔러 죽이거나 도끼로 찍어 죽이기도 한다. 이 미친 남자는 순간 정신이 돌아서 선생을 못 알아보고 대들었다. 선생이 말하기를 내가 너에게 밥도 주고 씻겨주고 옷도 입혀주고 했는데 내가 나를 죽이면 내가 너를 어떻게 도와주냐? 그는 미안해하며 쇠스랑을 선생에게 줬다. 그러고는 싱긋 웃었다. 그래서 타이르며 기도해주다가 해가 넘어가고 나서야 집으로 향했다. 깜깜할 때 집에 가야 아버지 어머니의 눈에 안 띄기 때문이었다. 집에 도착하니 아버지가 마당에 있는 것을 보고 그 미친 사람이 또 소리를 질러댔다. 아버지는 방으로 도망가서 문을 걸어 잠근 후 얼른 저 미친 사람 보내 소리쳤다. 어머니도 부엌에서 나와 또 데리고 왔어 하고 소리를 질렀다. 부모님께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니 예수님같이 우리도 불쌍한 사람을 도와주면서 믿어야 되잖아요. 이에 부모님은 그것도 한두 번이지 계속할 수 있느냐? 우리가 메시아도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느냐? 하셨다. 선생은 내일은 일단 내가 마지막 기도를 해주고 집을 찾아서 데려다주고 오겠습니다. 부모님은 그리하라고 하시면서 밤에 자지 말고 지키며 보고 있어라. 내가 죽을까 걱정된다 하셨다. 이튿날 날이 새고 그 미친 사람의 정신이 돌아왔을 때 이름을 물어보았다. 김영석이라고 했다. 그리고 자기는 대학교도 다녔다고 했다. 글씨도 잘 썼다. 어디 사느냐고 주소를 써달라고 하니 용진이라 해서 아, 복수 밑에 있는 마을이구나 하고 그곳으로 데려갔다. 그랬더니 마을은 마을인데 이 마을이 아니라고 했다. 해가 노을노을 져서 거기에 더 있다가는 안 될 것 같은데 그렇다고 또 우리 집으로 데려가자니 부모님이 왜 데려왔냐고 소리 지르실 것을 아니까 이번에는 정말 집으로 데려갈 수도 없었다. 다시 미친 사람 머리에 손을 얹고 기도했다. 하나님, 제가 이 사람을 집에 데려다 줄 테니 제발 주소 좀 가르쳐 주세요 하고서 그에게 다시 주소를 쓰라고 하니 전주 옆에 있는 완주군 봉동읍 쪽에 용진이라는 마을이었다. 결국 그날 전주 가는 버스를 타고 그 남자의 집을 찾아갔다. 전주 등교의 한 마을로 가서 확인하니 그의 집이 맞았다.
아들이 미쳐서 6개월 전에 집을 나갔는데 살아왔다고 그의 어머니와 아버지가 너무 놀랐다. 동네 이발소에 가서 다시 머리를 잘 깎아주고 다듬어 주었다. 그날 밤 그의 부모로부터 얘기를 들어보니 그는 전주에서 대학교를 다니다가 너무 공부에 빠져 정신이 나가더니 산과 들로 돌아다니면서 정신병을 앓게 되었다고 했다. 집과 논을 팔아서 치료했지만 안 나았다고 하며 이런 지가 오래되었다고 했다. 다음 날이 되니 그 청년의 정신이 많이 돌아와서 웃어가며 재미있게 얘기를 했다. 그 후에 다시 가서 그와 가족들을 만났는데 그때 당시 그의 삼촌은 도지사였고 여동생이 둘 있었는데 하나는 도지사 비서였고 하나는 고등학교 3학년이었다. 고3인 동생은 오빠를 낫게 해줘서 고맙다며 자기도 이렇게 불쌍한 사람들을 도우며 살고 싶으니 선생님을 따라다니게 해달라고 울면서 말했다. 병 낫는 게 신기해요. 하나님이 정말 있다고 믿고 싶어요. 저도 교회 다니면서 살고 싶어요. 그래서 꼭 하나님 믿으며 신앙생활 하라고 말해주고서 모두 다음에 또 만나자고 인사하고 나왔다. 그러고는 50년이 넘도록 다시 그들을 만나지 못했다.